존경하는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그리고 국민여러분, 국가보훈부 장관 강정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보훈가족 여러분 모두의 가정이 더욱 융성하고 많은 성취가 따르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 우리 국가보훈부는 부승격, 국립서울현충원 이관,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 칠십 주년 기념사업 등 획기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오롯이 전 국민의 압도적인 지지와 성원에 힘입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새해에 국가보훈부는 높아진 위상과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여러분을 정성껏 모시고 예우하며 여러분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보훈행정을 펼치고 보훈이 국민통합의 마중물이 되도록 보훈정책을 근본적으로 혁신해 나아가겠습니다. 보훈 혁신을 이끌어갈 추진 체계를 세워서 보훈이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보장하는 핵심 가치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변함없는 격려와 따뜻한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